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헤헤tube 해입니다. 헬창티비님께서 오월쯤에 전화가 한 통 왔어요. 피플스 챔피언이라는 온라인 보디빌딩 대회를 개최를 하는데 저보고 나갈 마음 없냐고, 출전할 마음이 없냐고. 아니 이 몸으로? 배가 이렇게 나왔는데 어떻게 이 몸으로 대회를 나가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지? 놀리는 건가 싶기도 하고 보디빌딩 대회도 아니고 솔직히 기분이 상해서 제가 거절을 했어요. 근데 유월 일일 날 또 카톡이 오시더라고요. 이렇게. 그래 전화를 드렸죠. 헬창티비님, 제가 아무리 자존감이 높다고 해도 이건 아닌 것 같다고, 이 몸으로 어떻게 대회를 나가냐고, 그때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냐고, 대회 못 나간다고 하니까 헬창티비님이 해님도 나가면은 상 탈 수 있다고 이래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게 무슨 말이냐고 제가 여쭤봤더니 이번에 퍼포먼스 부분도 있다고 저보고 퍼포먼스 부분 나가보는 건 어떠냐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. 제가 아무리 퍼포먼스를 잘해도 이건 아니죠. 좀 저도 자존심이라는 게 있어요. 외국에 오래 사셔서 그런지 되게 오픈 마인드이신 것 같은데 적당히 좀 질척대세요. 정말 추합니다. 그래도 예전에 많이 도와주신 정이 있어가지고 퍼포먼스 부분을 제가 나가보려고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 피플스 챔피언을 드포이님하고 개츠비님하고 헬창티비님하고 이렇게 세 분이서 한다고 하더라고요. 솔직히 헬창티비님, 개츠비님 저 정말 좋아합니다. 근데 트포이 이준호님 정말 제가 싫어해요. 왜냐? 카톡 한번 보세요. 한 달 전쯤에 제가 트포이님한테 여자 소개 좀 해달라고 했더니 뭐 수업하러 가신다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그 이후로 아직까지도 연락이 없어요. 그래서 여소 까먹었나 싶어가지고 어제 제가 선톡을 날려봤어요. 아무렇지 않게 벤치프레스 백오십 킬로그램 드실 수 있냐고 물어봤는데 저한테 돌아오는 답변이 외롭냐고 이렇게 카톡을 하시더라고요. 마음의 비수를 막 꼽아버리면서 전곡을 찌르더라고요. 적당히 합시다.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, 저. 그래도 어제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가지고 치킨 사 먹으라고 도네이션 싸주시던데 제가 그런 걸로 풀릴 것 같아요. 조금 풀렸습니다. 그래도 잘 먹겠습니다. 그래도 여소는 좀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왜 흑자헬스님이 심사위원으로 계시는 거죠? 아니 이분 저번 달에 저랑 라이브 방송을 하기로 해놓고 저녁 열 시에 시작해서 열두 시까지 두 시간 방송을 하기로 했는데 말도 없이 새벽 세 시까지 방송하신 분이에요. 새벽 세 시 이후에도 방송을 종료할 기미가 안 보여가지고 내가 방구 마렵다고 잠깐 밖에 나가서 끼고 온다고 한 다음에 차 타고 도망갔어요 내가. 그래도 이후에 흑자헬스님이 귀기님의 친필 사인을 저희 집 주소로 보내주시던데 제가 그런 걸 풀릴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 더 이상의 상처는 그만 좀 부탁드립니다. 구독자 및 시청자 여러분들, 서론이 너무 길었고 이번에 정말 좋은 뜻으로 피플스 챔피언이라는 온라인 보디빌딩 대회를 개최한다고 해요. 일 등 상금이 무려 삼백만 원이라고 하네요. 자세한 내용은 링크 걸어둘 테니까 거기 들어가셔서 한 번씩 보시면 될 거예요. 시청자 및 구독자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이상 헤헤튜브였습니다.